안녕하세요. 인터넷 마케팅 시간입니다. 오늘은 인터넷 마케팅의 개념 및 특징 챕터 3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넷 마케팅의 개념 및 특징. 지난 시간에는 인터넷 비즈니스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에는 인터넷 기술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는 것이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인터넷 비즈니스란 무엇인가에 대한 인터넷 비즈니스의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이고, 오늘 세 번째 챕터 3 제3강에서는 인터넷 마케팅이라는 우리 본연의 과목의 목표에 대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순서는 마케팅 패러다임의 변화, 인터넷 마케팅의 정의와 특징, 모바일 마케팅, 인터넷 마케팅에 대한 도전적인 문제, 이렇게 네 가지 단락으로 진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챕터를 20분 또는 25분 정도 분량으로 나눠서 3강 또는 4강 정도로 나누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요. 자, 먼저 제1절 마케팅 패러다임의 변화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마케팅 패러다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인터넷 마케팅 이전에 마케팅이라는 개념이 원래 있는 것입니다. 그런 마케팅에 대해서 우리가 변하지 않는 패러다임이 있다. 이것은 이 교재에서도 얘기를 하고 있지만 제가 만든 교재에서 마케팅 불변의 법칙에 관한 여러 가지 원칙들을 소개를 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그런 마케팅 원칙들에 대해서는 제가 우리가 대면하는 수업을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인터넷 마케팅 교재에 충실해서 이 내용을 충실히 학습하는 것을 중점을 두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하지 않는 마케팅의 기본은, 자, 가장 성공적인 결과를 얻어내기 위한 원칙은 표적 고객에게 꼭 필요한 제품을 편리하고 가치 있게 제공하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것은 절대 변하지 않는 원칙이다 라는 것을 본 교재에서도 제3 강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수강생 여러분들이 반드시 염두에 두면 좋을 원칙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얘기니까 제가 한 번 더 반복을 해서 말씀드릴게요. 표적 고객에게 꼭 필요한 제품을 편리하고 가치 있게 제공하는 것, 이것이 바로 변하지 않는 마케팅의 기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실제로 인터넷 마케팅은 기존 마케팅과는 구별되는 그런 특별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과거의 대중적인 접근법에 있어서는 매스 마케팅의 방식, 신문 광고라든지 텔레비전 광고라든지 라디오나 이런 매스 미디어를 통해서 마케팅 주체가 소비자들한테 매스, 어떤 집단의 방식으로 전달을 했다고 한다면, 인터넷 마케팅의 특징은 무엇이냐? 가장 큰 변화는 바로 1대1로 전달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채널을 갖게 됐다. 이것이 바로 가장 큰 차별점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거래 공간에서도 물리적인 장소가 없어지고 영업시간도 24시간 중 언제라도 자유롭게 연결될 수 있고, 또 모바일의 확산으로 인해서 우리가 소비자 행동의 변화를 또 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청소년들은 예전보다는 텔레비전을 보는 시간보다는 모바일을 통해서, 핸드폰을 통해서 짤막한 영상이라든지 또는 인터넷 텍스트를 읽는 그런 현상이 주류가 되고 있고, 오히려 40분, 50분, 1시간 이상 가는 텔레비전을 길게 시청하지 않는다는 그런 특징을, 그런 변화를 보이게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시대적 변화에 부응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배우고 있는 인터넷 마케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이 점이 우리 인터넷 마케팅이 가지고 있는 전통적 마케팅과의 가장 큰 차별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자, 인터넷을 기본으로 하는 가상사회, virtual community, virtual community, virtual community에서 가상사회에서 또는 버추얼 스페이스, 가상공간 또는 사이버 스페이스, 사이버 공간에서 펼쳐지는 마케팅 기능은 어떤 것이 요구되어지고 또 패러다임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오늘 개략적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마케팅 목표의 변화.
자, 그렇다면 변화라는 것은 그 전에 변하기 전이 있을 것이고 변한 후가 있을 텐데, 변하기 전이라는 것은 전통적 마케팅이라고 할 수 있고요. 변한 후는 인터넷 마케팅, 이렇게 전과 후를 말씀드릴 수 있고, 이것은 곧 우리가 배우는 인터넷 마케팅이라는 것은 전통적 마케팅이라는 과목에 비해서 미래지향적인 모델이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전통적인 마케팅에서는 규모의 경제, economies of scale, 시장 점유율, 마켓 쉐어, 브랜드 충성도, 브랜드 로열티 등이 중요한 개념이었습니다. 자, 규모의 경제, 우리가 얼마만한 규모를 가진 시장에 들어가느냐, 우리 제품과 우리 서비스, 우리가 판매할 프로덕트가 어떤 규모의 시장에 들어가느냐, 이건 매우 중요한 문제였고요. 그 다음에 시장 점유율. 자, 그런 시장이 어떤 특정 우리가 대상으로 하는 시장이 있다면 그 시장에서 얼마나 우리가 점유를 하느냐. 자, 시장 점유율을 50% 넘으면 독점이라고 보고, 특히 미국에서는 반독점에 대한 개념이 사회적 제재가 아주 강한데요. 그건 왜 그러냐면 독점을 하게 되면은 특정 기업이 시장을 완전히 왜곡시킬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가격을 일방적으로 올린다든지 품질이나 어떤 그 서비스에 대해서 일방적으로 내린다든지 하는 독과점적 횡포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기준이 되는 과점, 시장 점유율을 50% 넘는 그런 기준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제재하는 그런 성향과 제도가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자본주의가 발달한 미국에서 특히 반독점법에 대해서는 굉장히 강하다라는 것은 상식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러한 시장, 규모의 경제 시장에서 어떤 점유율을 가져가느냐, 이것은 마케팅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목표가 되었습니다. 아주 중요한 지표가 되고 있었죠. 그리고 브랜드 충성도, 예를 들어서 나는 뭐 나이키만 입는다, 또는 나는 코카콜라만 마신다, 나는 맥도날드만 사 먹겠다라는 브랜드 충성도, 어떤 특정 브랜드에 대해서 나는 일방적으로 이 브랜드를 선호하고 신뢰한다. 그리고 다른 브랜드는 배척하고 이 브랜드에 대해서만 나는 지속적인 소비를 하겠다 라는 소비자들의 브랜드 충성도, 이것을 이끌어내는 것이 전통적 마케팅의 대단히 중요한 목표였습니다. 자, 그러면 새로운 마케팅 패러다임, 인터넷 마케팅 패러다임에서는 어떻게 바뀌었는가? 자, 보면 시장 점유율에 비해서 어떤 점유가 중요하냐 그러면 고객 점유율이 중요해졌고요. Share of customer. 자, 규모의 경제보다는 어떤 economy의 스케일보다는 뭐가 중요하냐? 범위의 경제가 중요해졌습니다. 자, 이건 뭐냐? Economies of scope. 범위. 우리 업무 scope, scope. 어떤 scope, 그 범위가 어디냐? 시장의 어떤 특정 그 오프라인 상에, 그러니까 실체 사회, 물리적 사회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시장의 사이즈가 어떠냐라기보다는 우리가 점유하고자 하는, 우리가 목표로 하고자 하는 시장의 영역이 어떤 곳이냐라는 것이 중요해졌다는 얘기고요. 그 범위의 경제라고 말할 수 있고, 브랜드 충성도 대신에 뭐가 중요하냐? 고객 충성도가 중요합니다. Customer loyalty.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어떤 브랜드보다는 사람, customer, 소비자, 이 사람들이 충성을 해주고 있는 정도가 어떠냐? 왜? 소비를 하는 사람들은 사람이 주체이기 때문에 특정 브랜드라기보다는 특정 사람들을 우리 회사, 우리 기업의 product, 서비스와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느냐, 이것이 매우 중요한 개념이 됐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의 마케팅 환경에서는 고객의 유지보다는 창조, 그러니까 새로 만드는 거죠. 새로운 고객을 끌어들이는 그런 것에 역점을 두었지만, 자, 여기서는 관계 마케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Relationship Marketing, Relationship Marketing에서는 고객 창조보다는 고객 유지에 더 큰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이거 왜 그런 거냐? 이 고객은 보통 기업보다 수명이 오래가기 때문에, 어떤 제품보다 수명이 오래가기 때문에 고객과 회사와의 관계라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다. 자, 비근한 예로 최근에 신드롬을 일으키는 연예인들 중에서 과거에서 소환되어서 온 양준일이라는 가수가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이 등장했다가 사라졌다가 이 공백 기간이 굉장히 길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 맺었던 고객들이 다시 이때 이 공백 기간의 나이와 시절을 견디고 다시 부활해서 그 예전에 자기들의 아이돌이었던 양준일이라는 가수를 불러들임으로써 이 사람을 다시 국가적인 스타로 발돋움하게 만든 것은 고객의 힘이었습니다. 자, 그건 뭐냐? 어떤 브랜드가 중요한 것도 필요하겠지만 그 이상으로 중요한 것은 이 특정 product, 가수가 파는 이미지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특정 product가 고객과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었느냐가 실제로 우리 최근의 시장 현장에서 보여주는 매우 좋은 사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케팅 목표의 변화에 있어서의 큰 개념들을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다음에는 마케팅 전략 초점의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케팅 목표가 시장 점유율에서 고객 점유율로 바뀌고, 마케팅 전략은 대중 목표 마케팅, mass 또는 타겟 마케팅에서 1대1 마케팅, one-to-one 마케팅, 그 다음에 마케팅 과정은 거래, transaction 마케팅에서 거래 마케팅에서 어디로 간다? 관계 마케팅, relationship 마케팅으로 가고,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자, 의사소통하는 것은 일방향, one-way 커뮤니케이션에서 어떤 커뮤니케이션? Two-way, 양방향 커뮤니케이션으로 간다. 자, 이것이 제가 여러분들께 나눠드린 자, 마케팅 목표의 변화 그 교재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러한 배경에서 우리가 마케팅 전략 초점은 어떻게 변화하는가, 이것을 또 살펴봐야 되겠죠. 자, 보겠습니다. 대량 마케팅, mass 마케팅이라고 합니다. 매스미디어의 mass죠. 우리가 이제 큰 집단을 mass라고 말할 수 있는데, mass, 그 집단, 거대한 어떤 큰 덩어리, mass와 마케팅을 하는 방식에서 자, 이제 초점이 변하는 것이죠. 자, 판매업자는 한 제품을 모든 소비자를 대상으로 대량 생산하여 대량 유통시키고 대량 촉진한다. 자, 여기에 키워드가 대량입니다. 대량. 자, 모든 소비자. 대표적인 게 예전에 포드에서 생산했던 T형 모델 자동차가 아주 대표적으로 거론이 되는데요. 자, 소비자들의 개별적인 특성을 고려하기보다는 어떤 표준적인 모델을 만들어 놓고 이 모델이 매우 많은 사람들에게 범용적으로 접근할 것이다, 사용될 것이다 라는 대전제 속에서 어떻게 하느냐? 생산도 대량으로 하고, 그리고 유통도 대량으로 하고, 촉진, 프로모션, 이렇게 소비자들한테 접근시키는 거죠. 촉진도 대량으로 하고, 이런 것이 바로 대량 마케팅, mass 마케팅의 핵심적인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코카콜라나 또는 또 뭐가 있을까요? 예전에 했던 기업들의 제품들은 대부분 그런 것이 많죠. 그래서 one size fits all, 모든 것에 맞는 한 가지 규격의 마케팅을 실행하는 것이 전통적 마케팅의 특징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세분시장 마케팅으로 들어가요. 자, 세분시장 마케팅, 마케팅 세그먼트. 자, 이것은 무엇이냐면 어떤 시장 내에서 비슷한 욕구나 구매력이나 지리적인 위치나 구매 태도나 습관을 지닌 동질적인 그룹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자동차 회사는 한 4개 정도의 영역으로 시장을 구분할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기본적인 수송을 추구하는 소비자들이 있을 것이고, 고성능의 기능을 추구하는 소비자들이 있을 것이고, 사치, 뭔가 조금 이렇게 좀 보여주기 위한 좀 멋들어짐을 추구하는 그런 소비자들 계층이 있을 것이고, 안전, 자동차는 역시 안전해야 된다라는 것을 추구하는 구매자들이 있을 것이라고 보고, 이렇게 네 가지 시장을 각각 접근해서 들어가는 것들의 마케팅 전략을 세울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기본적인 수송을 추구하는 것은 보다 저렴하고 연비가 좋고 적당히 안전하고 적당한 옵션을 가진 그런 자동차가 나올 것이고요. 고성능을 추구한다는 것은 뭐 이런 거죠. 여러분들도 뭐 잘 알고 계시겠지만 나는 코너링이 중요하다. 나는 순간 가속력이 중요하다. 또 나는 장거리를 뛰었을 때도 뭔가 이렇게 떨림이나 소음이 적은 이런 것이 중요하다 라는 보다 민감한 일반적인 소비자들이 잘 느끼지 못하거나 큰 의미를 두지 않는 것에 더 의미를 두는 그런 소비자 계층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치스러움 이렇게 표현되어 있지만 고급스러움 또는 조금 더 멋스러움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자, 그 대표적인 게 무엇입니까? 그렇죠. 스포츠카 또는 럭셔리카, 이런 계층이 있는 것입니다. 그건 왜 필요할까요? 사회적인 신분이나 자기들의 재력이나 또는 여러 가지 어떤 대외적으로 보여짐으로써 추구할 수 있는 것들을 얻고자 하는 것이죠. 자, 그것이 꼭 상대적인 우위를 내가 보여주겠다라는 것도 있고, 또 개인적인 어떤 성향상 나의 자아 성취감을 나는 이것을 통해서 표현하고 싶다라는 뜻에서 고급스러운 또는 심지어 사치스러운 그런 자동차를 추구하는 계층도 있습니다. 안전을 추구한다. 이것은 자동차라는 것이 도로주행을 하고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이것이 사고가 나면 굉장한 충격이 오는 것이구나. 인명이 다칠 수도 있고 상대에 위해를 가할 수도 있고 운전을 하거나 동승하는 나와 우리 가족 또는 친구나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다칠 수도 있고, 그렇다면 자동차가 추구해야 될 최고의 가치는 안전이 아니겠느냐라는 사고방식을 가지고 자동차를 선택하는 구매계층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그 시장을 세분화, 이렇게 좀 잘게 나눈다는 뜻이죠. 세분화하는 것을 segmentation이라고 하는데요. 마케팅에 있어서는 이 segmentation의 개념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 세분 시장 마케팅은 세그먼트 마케팅이라고 하는데 대량 마케팅에 비해서는 여러 가지 이점을 제공할 수가 있고요. 표적 청중 또는 표적 소비자 계층들에게 잘 어울리는 제품과 서비스를 창출할 수 있고 또 가격도 적절하게 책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유통 경로와 커뮤니케이션 경로도 잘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면 자동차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예를 들면 조금 잘 사는 동네 또는 고급스러운 동네에서는 뭐 벤츠라든지 BMW라든지 또는 그 이상의 고급 스포츠카 같은 매장들이 많이 있고, 중산층이 사는 지역에서는 뭐 현대차라든지 아니면 외제차이긴 하지만 조금 더 저렴한 가격의 차량이 전시되어 있거나 또는 같은 브랜드이지만 전시되어 있는 차량의 그 세그먼트들이 중저가형 차량이 주력으로 전시되어 있는 경우가 있고 또는 고가 차량이 전시되어 있는 경우가 있고, 뭐 이런 것은 바로 세분시장 마케팅의 전형적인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틈새시장 마케팅이 있어요. 틈새시장이란 niche market. 네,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Niche market. 요즘에는 뭐 신문기사나 사회적 용어로도 많이 쓰이는 단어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규모가 작고 특별하게 정의된 집단. 그래서 일반적으로 소규모 집단에서는 잘 욕구가 충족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만을 정확하게 파고들어서 거기에 맞는 그런 제품과 서비스를 공급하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자, 이게 그렇기 때문에 그 대기업의 전략이라기보다는 좀 중소기업의 전략이다. 그래서 조금 더 특화된 시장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쪽에 있어서는 규모의 경제에 있어서는 조금 규모가 작아지기 때문에 중소기업들이 주로 들어간다는 것이고, 여기에서는 소구의 전략, 어필한다는 겁니다. 소구, 이렇게 나를 어필하는 소구의 전략을 주로 쓰게 됩니다. 자, 틈새 시장 마케팅의 대표적인 회사들은 뭐 은성사라는 회사의 낚싯대, 진웅이라는 회사의 텐트, 영안모자라는 곳의 모자, 홍진크라운의 헬멧 같은 회사들이 있어요. 일종의 히든 챔피언 같은 느낌이 좀 있습니다. 예, 그런 회사들은 보다 대기업들이 침투하지 못하는 시장을 통찰력 있게 바라보고 거기에서 정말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보고 아주 날카롭게 들어가서 자기들의 영역을 넓히는 그런 훌륭한 전략을 구사하고 있는 회사들이 우리나라에도 아주 많습니다. 세계적으로도 아주 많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개별 마케팅인데요. 자, 이게 무엇이냐? 세분화를 들어가다 보면, 자, 지금 처음에 말씀드린 게 매스 마케팅, 그 다음에 세그먼트, 그 다음에 niche, 그 다음에 개별 마케팅까지 왔어요. 이제 순서로 보면 이렇게 되겠죠. 매스에서 세그먼트, 아까 자동차 시장 네 개로 구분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다음에 niche, 그 다음에는 개별, 이렇게 네 가지 단계로 들어오는데요. 세분화의 최종 수준은 하나의 세분시장, 하나의 세분시장, 고객 맞춤화, 커스터마이징 이라고 표현하는데, 또는 1대1 마케팅, one-to-one 마케팅입니다. 자, 과거에는 양복점을 맞춤으로 했고요. 또 신발도 맞춤으로 했고, 전반적인 의상들을 맞춤으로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가 점차 이제 기성복이 발달하면서 사이즈를 세분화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100 사이즈다, 105 사이즈다, 95 사이즈다, 또는 여성분들은 또 여성분들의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어느 정도 정형화된 패턴을 만들고 대량으로 공급을 하는 방식이 되었는데, 요즘에는 제품들에 대해서 다시 one-to-one 마케팅으로 회귀하는 경향이 좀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뭐냐면 대량 생산과 공급의 기반을 갖춘 상태에서 이것을 재빨리 one-to-one 마케팅으로 수준까지 끌어올리게 된다라는 것인데, 대표적인 회사로는 어디를 들 수가 있냐면 자라를 얘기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자라가 개별 소비자들한테 맞춤형을 제공한다라기보단 이거랑은 조금 다른 접근이 될 수도 있습니다만, 거기서는 빨리 하는 게 뭐냐면은 시장의 변화를 읽어서 2주 내지 2달 만에 완전히 매장을 바꿔버립니다. 그러니까 매장을 바꾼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시장의 변화에 맞게 새로운 신상품을 재빨리 공급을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시대의 변화에 빠르고 재고에 대한 부담을 최소화하고 그리고 빠르게 변화하는 소비자들을 심지어 선도해 나가는 그런 마케팅과 기업 운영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자, 고객화 마케팅, customized 마케팅, 대량 고객화 마케팅, mass customized 마케팅은 차이가 있고요. 인터넷 마케팅에서 주된 초점은 얼마나 개별화를 잘하는가. 이거는 customized를 넘어서서 individualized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custom에 맞춘다. customize를 넘어서서 individual, 개인이죠. individualize, 개인화한다 까지 이 수준까지 가는 것이 인터넷 마케팅의 주된 초점이자 목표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대표적인 것이 페이스북입니다. 네, 페이스북. 페이스북은 나를 표현함으로써 페이스북 상에 내가 올리는 사진, 내가 올리는 어떤 글을 통해서 페이스북 회사에서는 이 사람에게 매우 특화된 광고와 여러 가지 서비스의 개별적인 접근을 만들어내어서 노출을 시키기 때문에 이것은 지구상에 있는 수억 명의 이용자들에 대한 one-to-one 마케팅, 개별화를 사실상 시도를 하고 있다, 실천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마케팅 과정의 변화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고 이번 챕터 3의 첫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할게요. 마케팅 과정이란 시장조사를 통한 제품 기획으로부터 제품의 판매와 사후 서비스의 일련의 과정의 프로세스를 말하는데요. 과거의 마케팅 컨셉트에서는 고객 창조를 통한 기업의 이윤 추구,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죠. 이게 목표였는데, 자, 지금은 어떻게 되고 있다고요? 고객과의 장기적 관계를 중시하는 관계 마케팅 중심으로 가고 있다.
이거 기억하시면 좋고요. 마케팅 이에 따라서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의 변화는 쌍방향이다. 고객도 얘기하고 기업도 얘기하는 쌍방향이다. 쌍방향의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의 방식은 1대 다수, 한쪽에서 여럿한테 접근하는 방법, 그 다음에 1대1, 한 사람과 한 사람이 교류하고 소통하는 방법, 또는 다수, 다수 대 다수가 소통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개념적인 구분이라고 보시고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전통적 마케팅에서 인터넷 마케팅으로 가는 패러다임의 변화는 기술의 변화, 환경의 변화에 따른 변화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욕구를 얼마나 잘 발견해내고 그 욕구에 부응하느냐에 관한 노력의 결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과거 대량 마케팅, 매스 마케팅에서 조금 더 개인화된 마케팅으로 가는 것이 미래 사회 변화의 방향이고, 이것을 촉진시키는 것은 인터넷 비즈니스, 인터넷 마케팅, 인터넷 기술 환경의 변화가 여러 가지 촉매의 역할을 했다. 이렇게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잠시 쉬었다가 챕터 3의 두 번째 강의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